그러면 이제 여기 반복문처럼 사용하는 자, th each라고 하는 거, 예, 요 형식, 예, 요것도 이제 보고요. 예, 요거는 형식 패턴 봐놨다가 어, 이제 그대로 쓰시면 되죠. 요 패턴 그대로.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사 페이지에 음, Thymeleaf 속성, 자, if 하고 unless라는 타입 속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th 콜론 if, th 콜론 unless. 어. 그래서 if라고 나오면 우리가 예, 조건문 어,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조건문을 쓰는데 여기 이제 아래쪽에 지금 백이십사 페이지, 백이십오 페이지, 예, 여기 이제 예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컨트롤러에 이제 이 요청을 받아서 예, view 페이지 쪽으로 이제 어, 전달하는 그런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view 페이지 예, 또 하나 더 어, 또 이제 예, 작성을 해서 어, 결과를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요 예제가 자, 순번이 짝수이면 짝수라고 출력하고 예, 짝수가 아니면 홀수를 출력해주는 예제다. 간단한 거죠. 어, 요거를 이제 조건문 if else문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홀수면 홀수, 짝수면 짝수, 이게 순번을 이제 출력해주는 자, 그런 이제 Thymeleaf 어, 어, 속성이고 그러면은 그 요 이어서 백이십사 페이지에 에, 나와 있는 예, 그 컨트롤러 수정하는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너무 많이 띄워놔서요. 불편한 거를 제가 application properties 지금 필요 없고 다른 예제 view 페이지 필요 없고 어, item DTO 어, 설명 다 들었죠, 그죠? application test property 이것도 필요 없고 지금 이제 edit 창에 어, 지금 열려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지금 요 테스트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하고 홈 점 엑스엠엘도 이제 필요 없고 샵 애플리케이션 예. 그리고 item repository 자바 어 이것도 필요 없고요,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요 실행하고 있는 중이니까 예. 어, 실행하실 때는 샵 애플리케이션에서 실행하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단 내려놓고 그러면 요 컨트롤러하고 예, 지금 요 Thymeleaf 앞에 그 그래서 만든 이제 view 페이지입니다. 예, 예, 근데 얘는 어, 얘도 필요 없죠. 예, 실행했으니까. 그러면 컨트롤러만 일단 예, 이렇게 놔두고요. 자, 요 Thymeleaf 어, 사용해서 view 페이지 만든 거는 여기 이제 Thymeleaf 이엑스 공사라고 예, 뭐 앞에 거 또 복사해서 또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컨트롤러 자, 작업하는 거 볼게요. 그래서 백이십사 페이지 보시면 자, 지금 이제 Thymeleaf EX 컨트롤러고요. 예. 이제 기존에 이제 import 했던 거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컨트롤러 annotation 보이시죠? 그 다음에 public class Thymeleaf EX controller, 그죠? 아래 이제 코드 생략된다고 되어 있는데 생략되는 코드가 지금까지 생- 사- 작성했던 코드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method를 접어놨죠. 예. 그래서 여기 접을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 Thymeleaf example 공일, 공이, 요 공삼은 방금 전에 이제 어, 우리 실습한 거고요. 요것도 접어 놓겠습니다. 예, 접어 놓으면 이렇게 예, 요 클래스 안에 method 세 개 이제 만든 거고요. 네 번째, 자, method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method 블럭 뒤에다가 예, 커서 놔고 엔터. 그래서 줄 바꾸고요. 똑같죠? 예, 그래서 백이십사 페이지 십일 번 라인부터 해서 어, 백이십오 페이지 이십구 번 라인까지 예, 코드를 작성을 어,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작성 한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at 자, get mapping. 자, 요거는 이제 annotation하고 이런 거 자동으로 이제 어 그냥 생성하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value 값을 주는데, 자, 이제 요청 이제 유알엘이죠. 예. 그래서 슬래시 아, 이엑스 공사로 요청했을 때, 자, 아래쪽에 이제 실행될 method를 만들어줘야 되죠. public string, 그 다음에 이름은 또 동일합니다. 예, Thymeleaf example 공사 이렇게 주시고 뒤에 번호만 달라, 다르게 해서 주시고 매개 변수 타입은 모델이고요. 참조 변수, 아, 매개 변수 어, 이름은 예, 모델. 음, 그래서 이제 중괄호 열고 닫고 예, 이렇게 해놓고 예, 중괄호 안에 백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이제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어 이거 앞에서 했던 거죠. 예, 그 array list 객체 예, 생성해서, 그죠? 예, 지금 이제 요 리스트, 자, 타입에 generic은 이제 아이템 예, 디티오고 예, 그래서 아이템 리스트 참조 변수에다가 new 해가지고요. 예, array list 예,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 직접 타이핑을 다 안 하셔도 돼요. 예, 이제 생성 어, 이제 IntelliSense 기능 이용해서요. 예, 보기창 뜨면 바로 그냥 예, 그냥 간단하게 그냥 하십시오. 예, 그래서 for 해서 int, 자, 초기 값은 자, i가 예, 자, 일이고 조건식은 i가 십보다 작다. 증감식에는 i 플러스 플러스 일 증가시키고요. for 블록 열고, 자, 여기서 이제 자, 아이템 DTO 자, 타입에 아이템 DTO 참조 변수 선언해 주고요. 예. new 해서 예. 아이템 DTO 예, 생성자로 객체 생성하는 거죠. 아이템 DTO 객체 생성해서 자, 이렇게 이제 아이템 DTO 객체에 자, setter 사용해서 set item detail이죠. 요 이제 사용해서 예, 요 디, 어, 아이템 디테일 필드에다가 자, 상품 띄우고 상세 띄우고 설명 예. 자, 문자열 뒤에다가 자, i 카드 변수 값을 문자열 연결해 주고요. 예. 또 아이템 디티오에 자, set item name 예, 값으로는 테스트 상품 예, 그래서 또 이제 테스트 띄우고 상품 뒤에다가 더하기 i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아이템 디티오에 set price 해서 어, 천 곱하기 앞에 소스 같습니다. 그죠? 예, 뭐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은 복사해서 써도 예, 될 것 같은데 예, 아이템 디티오에 set resist 잠깐만요. 예, 예, 단거 맞죠, 그죠? 어, 거의 코드가 거의 뭐 똑같은 코드라 가지고 자, resist time 음, 그래서 이제 예, 여기서는 local date time 점 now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드는 이제 자, 필드 값 객체 다 채우고요. 예. 아이템 DTO 리스트 예, array list 객체에다가 add method 사용해서 추가합니다. 아이템 DTO 됐죠? 그래서 반복문 열- 돌면서 열 개의 DTO 아이템 DTO 객체를 예, 아이템 DTO 리스트에다가 저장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장이 다 끝나면, for문 다 끝나면은 아래쪽에서 이제 모델 자, 객체에 예, add attribute 사용해서 예, attribute 이제 저장을 하죠. 예, attribute 이름을 아이템 DTO 자, 리스트 뭐 주고요. 저장될 데이터는 예, 아이템 DTO 리스트 예, array list 객체죠. 예, 이렇게 이제 모델 객체에다 저장해주고 다음에 이제 view page로 이제 전달하죠. return return view page 경로를 예, retu 예, rn 어, view 페이지 경로를 Thymeleaf 이엑스에 예, 이것도 또 스펠링 틀리면 <laughs> 제대로 예, 요거 이제 폴더 경로잖아요, 그죠? 예, templates 하위의 경로입니다. 폴더입니다. 폴더 이름이고 이제 타임 예, leaf ex 어, 공사 예, 요게 이제 Thymeleaf 어, 이엑스 공사 점 에이치티엠엘 예, view 페이지로 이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확장자 점 에이치티엠엘은 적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예, 요 부분 지금 아직까지 이제 view 페이지 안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Thymeleaf 이엑스 공사 점 에이치티엠엘을 여기 이제 만들어 주셔야 되죠. 그래서 이제 백이십오 페이지에 자, 하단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제목 부분이 되게 긴데요. 딴 게 아니고 이제 요, 요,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 코드 만들어 주시는데 요것도 복사해 쓸게요. 예, 요거 view 페이지 Thymeleaf 이엑스 공삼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요. 이엑스 공사 예, 여기다가 카피 예, 요 이엑스 공사라는 이름으로 복사하겠다. 오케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요 이엑스 공사, 요 이엑스 공사를 이렇게 어? 편집을 하는데 요 HTML 태그하고 header 부분은 놔두시면 되죠. HTML CL 태그에 Thymeleaf를 쓰기 위한 속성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body 부분은 어, 제목하고 어, 요거 예, 다 작성 안 해도 되겠다. 그죠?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목, 상품 리스트 출력 예시 예제 똑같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똑같죠? 어, 똑같고 테이블 head, tr, 순번, 상품명, 상품 설명, 가격, 상품 등록일까지 같습니다. 어, 똑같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에 자, 백이십육 페이지에요. 어, tbody 예, 아래에 자, 요 부분에 자, each, th each 쓰는 거까지는 같고요. item DTO 예, 여기 이제 달러 어, 안에 있는 달러 중괄호 안에 있는 array list 어, 이름이 이제 item DTO list죠. 어, 여기서 객체 item DTO 객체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이제 저장합니다. 여기 참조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객체 이름입니다. 그죠? 어, 가져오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어, 아래쪽에 이제 출력하는데 자, 여기 이제 다른 부분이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status index가 예, 요 어, array list 객체에서 이제 이 item DTO 객체를 가져올 때 이 item DTO 객체가 있던 이제 인덱스 위치죠. 영 번부터 이제 저장되는 그 인덱스 가져와서 어, 출력을 했었는데 어 이게 이제 어, 홀수 홀수 번째인지 짝수 번째인지로 이렇게 이제 다르게 이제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어 예, 요 부분이 이제 어 필요가 어 이제 없어지고 홀짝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요 부분에 예, 요 부분에 요걸 예, 요 첫 번째 줄 status 점 text 예, 인텍 아니 텍스트가 status 점 index 예. 요 td 태그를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td 태그를 예, 이제 if else문 역할을 하는 Thymeleaf 속성을 넣어서요. td 태그를 만듭니다. 그래서 td 해가지고요. 예, 일단 열고 닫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요 td 태그 자, 시작 태그에다가 th 콜론 if 예, Thymeleaf 속성 조건문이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입연산자 주고요. 쌍따옴표 안에다가 예, 조건을 넣어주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 이제 달러 중괄호 하고 status 점 even 여기 이제 짝수냐라고 예, 물어보는 거죠. 짝수면 true가 될 거고 예? 짝수가 아니면 false가 됩니다. 그래서 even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이제 자, if 조건이고 만약에 이제 이 부분이 참이면 th if가 참이면 예, 출력할 내용을 뒤에다가 적어주는 거죠. th에서 텍스트로 text 예, 짝수라고 넣어주고요. 음, 요 td 태그 내용으로 여기 짝수라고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밑에는 자, td 태그 하나 더 넣어주시고요. 자, 요 td 태그 시작 태그에다가 또 이제 th 예, 콜론 unless 예, 이렇게 이제 속성에 이렇게 주시고 요것도 이제 조건을 주는데 어 요거는 아니면 이게 else하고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요 위 거하고 똑같은 거를 조건을 이렇게 줍니다. 예. 그래서 status even 해서요. 이게 true가 아니면은 이제 어 이제 요 뒤에 있는 이제 홀수를 어, 찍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if, if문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unless가 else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똑같은 조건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뒤에 이제 출력할 내용. 예. 자, 요게 이제 짝수가 아닐 때, 그래서 unless는 요 뒤에 있게 자, even이 이게 아닐 때, 그죠? 어. 짝수가 아닐 때, 자, 텍스트, th 텍스트 이제 값으로 예, 홀수라고 출력을 합니다.
나머지는 그냥 놔두는 거죠. 아, item name, item detail, 그다음에 price, register time은 그대로 출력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첫 번째 요 티디 태그가 실행이 되고 어떨 때는 요게 이제 실행이 되는데 어 실제 요 if 조건이 만약에 참이면은 짝수가 여기 출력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 th unless 있는 이 부분이 얘가 조건을 만족 못하면요, 얘는 실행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얘가 홀수가 될 때만 이제 출력이 되는 건데 짝수일 때는 얘가 출력이 되고 홀수일 때는 얘가 출력이 됩니다. td 태그. 예. 그래서 해당 요 이제 요 조건이 어, 참일 때만 해당 이제 요 td 태그가 출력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 거짓이면 td 태그 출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작업은 다 했고요. 서버가 지금 예, 재부팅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요 지금 view 페이지를 이제 호출하는 URL 예. 자, 요거죠. 예, 이엑스 공사. 그러면은 저는 지금 WAS 서버를 계속 아까 이제 애플리케이션 계속 실행하고 있죠. 그죠? 어, 근데 이제 제가 코드를 수정했기 때문에 어, 재부팅이 지금 됐는지 안 됐는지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 아까 됐는지 모르겠어요. 안 됐으면 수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서 예, 요청 URL, 자, 하위 유알엘을 여기 제 예, Thymeleaf 어, 슬래시 이엑스 사로 이렇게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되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자, 요 이제 Thymeleaf HTML 요 부분 띄워 가지고요. 띄어서 이렇게 결과하고 같이 보시면은 예. 예. 여기 보시면 이제 홀수, 짝수, 홀수, 짝수 뭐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홀수 번째인가 짝수 번째인가를 요 even 어 그래서 이게 짝수 번째냐, 예. 뭐 그런 거죠. 첫 번째는 홀수 번째죠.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짝수 번째고 세 번째는 홀수 번째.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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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홀수 번째 줄이다, 짝수 번째 줄이다. 아, 이렇게 이제 출력하는 걸 이제 if와 unless라는 예, Thymeleaf 속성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문 처리한 거죠. 그래서 이제 view 페이지에서 어떤 이제 음, 어, 조건에 따라서 예, 출력해야 될 거, 어, 조건이 이제 거짓일 때 출력이 될 거를 이제 구분해서 if와 unless 예, time, Thymeleaf 속성 사용해서 이렇게 이제 어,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출력을 해줄 수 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지금 <clears throat> 백이십육 페이지까지죠. 예. 그래서 백이십사 페이지에서 백이십육 페이지까지 있는 어, Thymeleaf 어, if와 Thymeleaf 이제 unless라는 예, 속성 쓰는 거 어, 가져봤습니다. 조건문이죠, 그죠? 예. if else문 쓰는 거하고 비슷합니다.